드라켄 레이저 천공기 갑시다. 정화드라군단 그냥 압축기물임. 압축용 기본입니다. 아, 이거 심연의 감시자 나 집어가지고 모선에 이긴 적이 없는데. 아, 맨날 저거 진짜 존만 게임이야. 원래 이기잖아. 아, 더럽고 치사하다 게임이. 이거 이제 또 해병을 만나게? 아, 근데 렙업을 했네. 누가 나갔지? 아르타니스. 아, 같은 심감이야. 졌다. 에이씨. 아, 썸빨 존만 게임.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씨.
군단이 자라난다.
음. 오, 사. 다음 턴에 삼 원, 구 원 되는데 이거 한 번 더 광부나 볼까? 광부? 아니, 중, 중립기물 <laughs> 집었잖아. 가스 두 번이나 썼잖아. 아.
음.
작전이 뭡니까?
이러면 일단 히드라 짚고 업이나 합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돈이 되니까 다음 턴에 영능 쓰고, 이제 사 렙부터는 영능을 쓸까 말까 각을 좀 봐야 되는데, 아, 못 쓸 것 같다 느낌이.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아, 오십사 나가는데, 아, 일단은 내가 일 렙에 심연의 감시자는 일 렙에 산 이유가 제일 강한 카드기도 하고 중립기물이어서 업글 발랐을 때 황금강부가 그나마 쉽게 뜨는 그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커버가 예쁨. 사, 십이, 이십사. 돈이 딱 안 남게 돼가지고 굳이 이거 팔 필요 없이 이 렙에 영능 쓰는 그걸 했는데, 그리고 일 렙에 심연의 감시자를 사가지고 일, 이 라운드 이기면은 사실상 체력 십이 보존이라서 한 대 덜 맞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쓴 건데 망했죠. 아무튼 그러합니다. 마나 커브 여기는 아니 나가는데 칼날을 왜 이렇게 잘 잡은 거야? 그리고 이제 사 렙부터는 눈치 보면서 쓰면 됨. 누가 얼마나 세네 다 살펴보면서. 지금 나보다 약한 애가 해병밖에 없는데 해병은 뭐지? 다음 턴에 아마 발견을 보려나? 오, 올해까지 저거를 그냥 업을 했네. 원래 일 렙 롤 하잖아. 삼십팔이라서 진짜 영능은 못 쓰고요. 엎치고 여기서 돌아가면서 해야지. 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좋아. 이러면 일단은 어느 정도 했어. 진짜 이거 좋게 나온 거야. 엄청 좋게 나왔음. 보병분대가 메인이 될 거니까 업을 박읍시다. 이제 문제는 내가 살 수 있느냐야. 이렇게 됐으니까 사이오닉 덱을 가도 되고 하팔도 괜찮겠네요. 지금 호이드도 있고 용병계약이 있으니까. 다음 턴에 일단 매대 보고 바이오닉 각은 혜택이 나오면 가는 거고, 아니면 그냥 레벨업 해서 다른 거 찾아보자. value deck은 지금은 어려워. 예전에 궁병동무가 있어서 된 거고 지금은 궁병동무가 없어가지고 좀 그래. 자, 여기서 이제 정찰을 꾸준히 해줘야 됩니다. 나보다 누가 더 센지, 내가 날먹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선핵이랑 해병이 제일 약하네요. 그 다음에 노바. 노바는 지금 나랑 싸우니까 상관은 없고, 그리고 이제 나간 애들도 있는지 없는지 봐줘야 돼. 다음에 만난 나간 애는 나보다 약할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근데 얘는 이제 프로토스 잘 집어가지고 모르겠다. 아르타니스도 알아서 나와가지고 성장 잘해가서 좀 그렇긴 한데. 아, 어서오세요. 일단 모선에 얘 왜 이렙이야? 뭐냐? 얘 모선핵 망한 거 같은데? 아직도 업을 안 해? 설마 이거 황금 해야 되는데 발견 못해서 아직도 이렙이 있는 거면은 진짜 망한 거고. 나였으면은 어? 진짜 키보드 다 때려 부수고 나갔다. 솔직히 그런 정도의 그거야. 어? 얼마야? 십팔. 이건 못 참지. 우선은 일 렙 롤을 하거나 이제 그냥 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황금을 발견하거나 두 개거든요. 근데 저렇게 강제적으로 하면은 사실상 뒤가 없어. 결국 이 렙에서 찾겠다는 거는 이 렙 롤 보고 집은 기물들로 오 렙에서 발견을 하겠다는 건데, 여기서 발견을 한다고 해도 가망이 있을까? 근데 여기서 나도 이게 중요한 게 여기서 이겨야 됨. 만일 못 이기면은 진짜 큰일 나요. 여기서 이겨야 돼. 못 이기면 난리 남. 이러면 다음 턴도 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겨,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방금 같은 이제 딸깍을, 풀 딸깍을 이제 사기친 놈 있으면은 절대 하면 안 되는지. 아까 막 칠 턴에 만, 이만에 가까운 애들은 없었으니까. 오케이. 살았다. 나가. 살았다, 살았다. 만 삼천, 일만. 뭐야 이거는. 여기는 만천, 만천, 만육천, 만. 나간 에이아이 주제에 강한 거 보소.
아무리 모선핵 영능이 있다 그래도 안 되거든요. 야, 눈치게임에서 성공하였다. 나는 이제 신이 된다.
업그레이드 완료.
음. 공허재단. 이거 지금 당장 짓긴 좀 그렇고. 관제. 자치령도 좀 그렇네. 사이오닉으로 갈 거니까. 음. 토스 있으면 되지? 오케이. 됐어요, 이러면. 음. 오사. 사이오닉이랑 징조 섞인 덱이지 뭐. 여기 좀 빡센데? 이제 다음 턴에 무조건 황금 발견을 해줘야 돼. 이번 턴 진다고 쳐도 이거 보병분대 안 되면 안 되는데. 아, 빡세다. 호위, 항공,
대기 중입니다.
용병, 호위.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음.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아, 참. 나왔다. 버려진 지성 추진력. 추진. 음.
아, 되게 애매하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입니다.
일단 계약 넣고. 유령? 유령 좋은 유닛임. 유령 좋아요. 말라시가 떠야지 용병 그 뭐야 아까 그거 집을만한데. 공의 제단. 말라시가 안 뜨면은 제단 집는 거는 좀 낭비거든. 살아봐야지. 살만한 거 같은데?
이러고 그냥 가기야.
날아가지고. 야, 이거 어징조 안 넣었으면은 아 이걸 하면서 대공 이슈가 외치고 졌다. 다행이구만. 불 받고. 하, 쉽지 않음. 이제 여기서 또 찾아야 돼. 찾자. 찾아야 한다. 그렇지.
와우.
음, 이거 적용형 조준경 해야겠는데? 너무 맛없다.
예.
음. 아, 개맛없어.
무슨 일입니까? 듣고 있습니다.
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음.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쏘. 호이나 아핌 나와야 하거든요. 호이, 호이 넣자. 사이오닉 생각해야지. 불탈. 이거 그거 있네.
저 이러고 그냥 가기야.
그래도 불곰이니까 아포칼 잡을 수 있다.
그래, 불곰이야. 어, 저거 상대로 마나 쓰는 애들 없애줘. 이거는 토스 상대로도 마찬가지야. 알다리스 같은 거 저격해줘. 아슬아슬하네요. 아슬아슬해. 킹이 잘 고른데. 이럴 때 이제 업을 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말라쉬 관제. 어? 나왔다. 잠깐만, 이러면은 관제 버리고 아핌 넣고 공피 챙기고 징조하고, 어, 이거는 호위대대를 넣, 넣을까 용병계약에 넣을까인데, 아니 딸까가 이제 의미가 없음.
보고드립니다.
음. 어징 한 턴은 쉬자. 한 턴 쉽시다. 말라시 바르는 게 더 중요해서. 자, 아핌에도 에너지 채워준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고요. 에이아이 턴이니까 업한 거고, 요거 이제 황금만 보면은 우승각이지 않을까. 여기다 넣을 거 그랬나? 여기 사이? 음, 약간 워필드 마렵긴 한데 용병계약 때문에 자리 없어서.
명령 내리시죠.
제일 문제가 테란입니다. 테란. 테란이 제일 무섭고, 아, 공허재단 쓰려면은 저것도 황금 봐야 되는데. 아니? 변신수의 유쾌한 반란. 아, 재구축이구나. 큰일 났다 이거. 비상. <laughs> 진짜 초비상. 뭐야, 죽손 있는 팩이잖아.
공허는 차가운 것.
원하는 바를 말하라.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육. 오케이.
와우.
음, 저러지. 자리가 되나? 음, 사이오닉으로 가게. 음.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오사. 여기 다음 턴에 여기다 이거 발라줄 거고.
무엇을 원하십니까?
왕구청.
좌표를 보내십시오.
초 정예화.
명령 내리시죠.
중폭 발라주자. 비기!
소환 완료.
초진화! 나 강림. 정예 펀치!
아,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진화는 강력했다. 컷! 잠깐만, 여기는 또 어떤, 괜찮아. 나 근데 카운터야. 토스? 아무것도 아니야. 보호막을 황금을 받네 이거. 토스는 유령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자, 이제 공피 빠이빠이 할 시간이고요.
준비됐습니다.
음, 관제 의미 없을 것 같다.
계속하시죠.
벌어지. 또러지. 또러지. 오래 공피? 일단 넣어봐. 공피. 자, 이거 근데 나 재단을 한번 써야 되는데. 어? 음.
명령을 달라.
오 분에다 바를 거고. 아, 호위대대. 아니다, 이걸 버렸어야 됐다. 어. 한번 써주고 다시 날리, 다시 뭐야 하면 되잖아, 그치? 다시 <laughs> 내리면 되잖아.
소환 성공.
아닌가? 다시 내리면 되는 거 아님?
역시
진짜 모름. 정의 파워! 공피? 어, 공피 사이오닉 효과가 발동 때문에. 어, 사이오닉 효과가 발동되면은 사이오닉 카드 안에 있는 모든 유닛이 정예화돼.
날
그것이 최고의 사이오닉이라고. 하... 알라시 또 바르고 싶다. 이러면 재단 버릴까? 저그 필요 없잖아. 오우. 음... 알라시 호위대대.
대기 중입니다.
에너지 십이네요. 이러면 됐고. 뭘 찾아. 이제 찾을 게 없어. 사파리 나자. 알다리스. 음, 여기다 그냥 이거 박아주고 싶은데.
출동 가능합니다.
알라시나 바르자.
말씀하십시오.
부분에 발랐고 많이 쳐.
명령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호위대대. 굴절 좋다.
아니야, 황금 불가능. 아, 가능하긴 한데 세 개 들어가야 돼. <laughs> 힘들어. 세 개 들어가야 돼. 어징 성장 안 하는데 괜찮습니다. 그래도 버릴 순 없잖아. 황금 어징인데. 가자 유령. 요것이 사이오닉의 value다. 다시 육 렙 되긴 해. 컷! 이것이 사이오닉의 운영 방법 플러스 드라켄 강의였습니다. 강의 맞지? 하... 야, 맛있다.
통신 상태 양호.
야, 올 공호야. 아, 근데 내가 중요한 거 가르쳐줬잖아. 눈치를 잘 봐라. 응? 눈치를 잘 보고 영능을 쓰면은 우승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